날거 없는 나의 실화를 적어보겠다. 사실 난 아직도 봄이 오면 33년 모태솔로 시절 때의 트라우마가 떠오른다. 핵찐따 모습 그 자체였다. 이런 모습에 여자 경험조차 없었으니 남자다움도 없었고 여자에게 말도 못 걸고 얼타고 그냥 비읍 시옷 같았다. 매년 찾아오는 봄이 미친듯이 싫었다. 왜? 나만 솔로였으니까. 비읍. 나도 남자다. 나도 여자 사귀고 싶다. 왜? 왜? 도대체 왜? 나만 안 된단 말인가? 여자 사귀고 싶어서 소모임, 동호회 모든 곳을 다 가봤다. 근데 나한테는 여자들이 철저하게 철벽을 쳤다. 소모임 동호회를 마치고 저녁에 혼자 외롭게 집에 가는 길, 버스 정류장에서 저렇게 포옹하는 남녀 커플을 보면 정말 미칠 것 같았다. 그렇게 나는 집에 도착 후 빨리 씻은 후 침대에 누운 채 레진 코믹스에 접속한 후 그 당시 1등 웹툰이었던 몸에 좋은 남자 퍼펙트 하프를 보며 모솔 핵찐따에서 여자를 성적으로 흥분시키는 초능력을 가지게 된 주인공에 빙의하여 자기만족을 했고 잭스가 쉽고 당연한 19금 웹툰 세상에 흠뻑 젖은 채 자기 위로를 하곤 했다. 그렇다. 나는 그렇게 33년 동안을 절망적인 모태솔로의 삶을 살았다. 그 어떤 여자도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다. 하지만 내 인생이 달라진 계기가 있었으니 33살이 되었을 무렵 픽업이라는 학문을 알게 된 것이다. 정말 웃긴 것은 하필이면 나에게 픽업이란 학문은 마치 유니크 아이템과 같았다. 내 성향과 픽업에 좋아하는 시너지 효과가 엄청난 케이스였던 것이다. 33년 동안 모태솔로 비읍 시옷으로 살다가 갑자기 초필살기 아이템을 장착한 후 내 인생은 놀랍도록 바뀌었다. 간단하게 증거를 보여주겠다. 나는 입만 나불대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이미 오프라인 세미나와 1대1 대면 상담으로 그동안 내가 만나온 여자들과 존예녀 사귄 것까지 100% 인증을 해주는데 여긴 온라인 상인 만큼 여자들의 구애가 포함된 문제없는 모자이크된 카톡스샷들 몇 개만 보여주겠다. 참고로 나는 키 158cm이고 외모를 열심히 가꾸려고 노력해도 한계치가 평범한 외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반응이 나온다는 것은 픽업 스킬을 배웠기 때문이다. 이 여자는 내 키가 난쟁이인 거 알고도 만났고 키 커지는 신발도 안 신고 왔다 키우. 여자 키 171cm였음 키우키우. 이 여자는 온전히 100% 말빨로 꼬셨다. 나의 주특기는 바로 말빨이다. 나는 여자를 설레게 만들고 나랑 잭스하고 싶게 만드는 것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 키우키우. 돈과 외모가 다는 아니다. 돈만 많은 훈남 중에서도 여자와의 대화 소통에 취약해서 장기연애 못하는 남자들도 한트럭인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여자는 내가 키 작다 해도 괜찮다고 했다. 이유가 뭘까? 바로 말빨 때문이다. 자신감 있는 말빨과 표정과 표현력을 통해 나의 매력을 여자에게 전달했고 여자는 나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어 나와의 잭스를 상상하게 되고 나만 생각해도 이미 나랑 잭스를 하는 상상을 하게 되는 것이다. 참고로 이 여자는 잭스할 때 이미 거기가 흥건했다 키읔 키읔 키읔. 여초 사이트에서 말하는 명언이 있다. 젖어야 썸이다. 우리가 남자로 태어났는데 여자가 나를 만나면 설레어서 소중이가 젖게끔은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키읔 키읔. 아래는 여초 사이트 여자들의 이야기다. 나도 여자들의 저 말의 뜻이 무엇인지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키읔. 내가 왜 여자들의 젖썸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카톡스샷본으로 설명해주겠다 키읔 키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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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 여자는 나를 만날 때 생리 중이 아닌데도 소형 생리대를 착용해서 만났다. 키우키우. 이 여자와 처음 잭스했을 때가 아직도 기억이 선명한데 뒤치기를 하는 중에 내 불알이 차가워지는 것 아닌가? 에? 왜 이러지 하고 손으로 불알을 만져봤더니 여자 소중이에 애액이 엄청 많이 나와서 애액이 내 소중이 아래 불알까지 타고 뚝뚝 떨어지는 것 아닌가? 이런 적은 나도 처음이긴 했다. 키우키우. 지금까지도 약 1년간 색파로 연락 유지 중인데 지금은 초반 시절 정도로 소중이가 젖지 않는 걸 보면 확실히 초반 썸과 설레이게 하는 말빨의 힘은 정말 엄청나다. 이게 바로 픽업 스킬이다. 여자는 감정의 동물이다. 소통은 정말 중요하며 말빨은 정말 중요하다. 내 생각에 여자 꼬실 때 돈 vs 말빨 선택하라면 차라리 말빨이 낫다. 왜냐하면 돈과 말빨의 차이점이 명확하다. 돈 몸은 줘도 마음은 안 줌. 말빨 몸과 마음까지 얻게 됨. 이래서 돈이 많은 남자들도 소통이 안 되면 여자의 마음을 못 얻고 호구 퐁퐁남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다. 돈도 없는데 소통도 안 되면 사실 이건 정말 답도 없다. 대화 소통 공부에 매진해야 된다. 내가 사용하는 말빨 스킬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여자를 설레이게 해주고 그 후 여자를 꼴리게 해주면 게임이 끝난다. 키우. 끝난 게임이기 때문에 첫 만남을 내 집으로 부른다. 키우. 이것은 정말 말빨 스킬의 영역이 맞다. 존잘들은 사실 나처럼 말빨로 여자를 꼬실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잘생긴 외모로 이미 여자를 설레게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말빨로 설레이게 하지 않아도 이미 외모로 끝냈기 때문에 사귀자 하고 집에 데리고 가서 잭스하면 되는 것이다. 모태솔로들에게 말하고 싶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내 짝이 생길 것 같은가? 절대 아니다. 남자는 적극적이어야 겨우 여자를 사귈 수 있다. 가만히 있으면 40살이 넘어도 모태솔로인 건 변함없을 것이라 본다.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냉혹한 현실이다. 지금 봄이 증오스러운가? 정말 미칠 것 같은가? 이번 봄 여름은 목숨 걸고 솔로 탈출하고 싶은가? 용기를 내자. 나를 찾아오면 된다. 그 작은 용기로 인생이 바뀔 수 있다. 괜히 존잘 강사 찾아가서 돈 날리면서 속상해하지 말고 나에게 최적화된 사람을 찾아가자. 앞으로는 나의 칼럼을 영상화시켜서 업로드 해볼 생각이다. 1대1 대면 상담과 한 달에 한 번씩 오프라인 세미나를 하고 있으니 정말 땅콩맨이 존예녀를 사귀었는지 모태솔로인 나도 가능한 건지 궁금하면 참석하길 바란다. 참석 방법은 고정 댓글 내용을 확인하여 클릭하면 된다.